부동산 연구소 2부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자, 부동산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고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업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고민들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는데요. 매도와 매수 타이밍은 물론이고요. 투자 전략까지, 투자 전망까지 함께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023-772-0283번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문자는 샵 3772번입니다. 이데일리TV 부동산 연구소 홈페이지 게시판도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부동산 연구소 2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요일 부동산 연구소 2부는요. 시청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부동산과 관련한 궁금한 점들 해결해드리는 시청자 고민 상담 시간으로 꾸며집니다. 오늘도 궁금증과 고민이 말끔하게 해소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함께할 전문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대셋 이창우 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성공투자의 길잡이 구대셋 이창호입니다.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선선해졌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에 관한 고민을 상담하는 부동산 고민 상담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방송 시간 이후에는 저와 1대1로 대면 상담할 수 있는 대면 상담 시간 따로 마련하도록 할 테니까요. 부동산에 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창우 이사님의 투자 조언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023772-0283 문자 샵 3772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방송 중에 이루어지는 상담에 대한 전문가 의견은 참고사항이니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신중한 판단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청자 여러분의 고민 사연 만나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전화 상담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부분 궁금하세요?
아, 제가 지금 용두동의 신동아 아파트 34, 거기 이제 향후 앞으로 이 지금 좀 시세가 지금보다 좀 올라갈지, 예, 좀 이사를 갖다 한번 해볼까 하는데 좀 앞으로 발전이 좀 있을 것 같으면 좀 기다렸다가 이사를 가려고.
네, 전망 궁금해 하시는데요. 언제부터 여기 거주하셨어요?
한 8년 정도 됐습니다.
8년 가지고 계셨고요.
네.
자, 앞으로 전망과 그리고 매도 시점에 대해서 전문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8년 정도 거주하셨다 그러셨죠?
예, 예.
네, 지금 신동아 아파트 보니까 지금 1994년 입주를 시작했거든요.
예, 예.
94년에 입주해서 8년 동안 중간에 사신 거예요?
쭉 살았습니다.
네네. 자, 그럼 한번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동아 아파트 위치가 이렇게 되고요. 일단은 밑으로 청계천이 흘러요.
예.
그 우측으로 지금 내부순환도로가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현재 신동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주택가에 지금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지금 앞으로는, 지금까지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앞으로는 좀 더 상승할 여력이 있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유 의견 드리겠고요.
아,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신동 아파트 우측으로 보시면 래미안 허브리치 아파트라고 이렇게 아파트 촌으로 된 지역이 하나 있고요.
예.
그 우측으로 보시면 청계 한신 휴플러스부터 이렇게 청량리 쪽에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요 단지들 비교해 보자면 래미안 허브리치 아파트가 매매 시세가 지금 한 6억 5천에서요. 한 7억 정도 지금 형성이 돼 있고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요 한신 휴플러스 같은 경우는 한 6억 5천 형성이 돼 있어요.
어,
그렇죠? 주변에 이제 아파트들이 좀 비싸게 형성돼 있고, 그 밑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왕십리 뉴타운인데, 여기는 같은 30평대 기준으로 보면은 8억 5천에서 비싼 거는 한 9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동안 우리 신동 아파트가 이 다른 지역은 아파트 촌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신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택가에서 나홀로 지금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을 많이 못했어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매 가격이 많이 상승을 못했는데, 지금 이제부터는 좀 틀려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은, 우리 신동 아파트 옆으로 보면 용두 5구역이라고 있어요.
예. 아, 예.
그죠?
예, 예.
용두 5구역 같은 경우가 지금 관리 처분이 끝났거든요.
아,
관리 처분이 끝나서 지금 이주 중에 있습니다.
어,
이 주변 지역에서 이주를 하다 보니까 주변 지역으로 지금 이주를 하겠죠.
예, 예,
그럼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전세 가격 올라감으로 해서 매매 가격도 동반 상승을 할 수가 있는 첫 번째 이유가 있고요.
예,
그리고 용도 5구역 같은 경우가 지금 분양 예상가가요.
예.
34평 기준으로 지금 한 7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오, 오,
아파트가 관리 처분하면 아파트 지어지는 데까지는 한 3년 걸리거든요.
예, 예,
3년 뒤에 이 바로 신동 아파트 옆에 7억짜리라는 아파트가 들어서게 된다라면 우리 신동 아파트 매매가 조금 더 올라가겠죠.
음, 아,
그리고 여기에 3년 뒤면은 신동 아파트가 지금 한 27년 차 되거든요.
예, 예,
아파트 재건축 연한이 30년이에요.
예,
그러면 우리 아파트도 지금 재건축 얘기가 살살 나올 때가 됐어요.
예,
그래서 이 우리 용도 5구역이 입주를 하고 그리고 나서 신동아 아파트 재건축 얘기가 나올 때까지는 보유를 하시면 되겠고요.
예. 예.
그때 지금 보유하면서 재건축 얘기 나와서 매매 가격 올라가신다고 하신다라면 그때 다시 한번 전화를 주세요.
예.
그때 매도 타이밍 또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인근 재건축 아파트, 새 아파트 시세에 따라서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유 의견 드렸으니까요. 전문가 의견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다음 시청자분 전화 상담 연결하겠습니다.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어떤 내용 궁금하세요?
아, 제가 상계동의 한양아파트 32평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아, 향후 전망이 알고 싶어서요.
상계동에 아파트 보유하고 계시는데 언제부터 가지고 계셨어요?
한 10년 됐는데요.
10년 정도요?
네네.
네, 지금 여기 거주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전세 났어요.
아, 그러시군요. 상계동 지역에 또 워낙에 이 재건축과 관련해서 호재들도 있다 보니까요. 또 이런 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전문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머니 여기 지금 전세 주고 계시다 그랬는데 처음부터 전세 놓고 매입하신 거예요?
네.
아니면은 살다가 나가신 거예요?
아, 저희가 2년 전까지 살다 나왔어요.
아, 그럼 전세 주신 지 2년 된 거예요?
네네.
아, 저는 그 노원구 지금 우리 그 상계동의 한양 아파트거든요.
네.
여기는 지금 소형 아파트가 아니라 30평대, 그 30대 후반대 아파트예요.
네네.
그때문에 다른 지금 노원역 앞에 있는 소형 아파트들 가격 많이 올라갈 때 우리 아파트 지금 많이 못 올라갔거든요.
네네.
그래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보유 의견 드리겠고요.
네.
좀 올라갈 수 있는 이유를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네. 네.
네. 지금 이 노원역 인근 노원역하고 중계역 가운데 있는 한양 아파트고요. 이게 지금 7호선입니다.
네. 네네.
7호선이고 여기가 지금 하계동, 중계동, 상계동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하계동에서부터 쭉 다 아파트예요.
네.
그죠?
네네.
다 아파트촌이고 지금 이 재건축 연한이 거의 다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 있는데 지금 작은 평수를 비교해 드리자면 좀 더 화면을 좀 키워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지금 우리 아파트가 여기라 그랬죠. 그리고 지금 상계 주공 1단지고요.
아, 네.
주공 2단지, 3단지, 4, 5, 6 이렇게 있거든요.
네. 네네.
이 주공단지들이 다 소형 평수예요.
네.
그래서 지금 전세가율도 매매가 대비 지금 한 80% 정도 지금 육박을 했고요.
네.
재건축 대상지 아파트들이고 그리고 여기 창동 역사개발 있었죠.
네.
네네.
이런 개발 호재라든지 재건축으로 인해서 매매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네.
최근 한 3, 4년 동안 갭투자 상품이 유행을 했었잖아요.
네.
소형 상품의 전세가율이 높다 보니까 그 실투자금이 적은 금액으로 많이들 사서 소형 평수는 지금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근데 앞으로는 소형 평수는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상승폭은 좀 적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요.
네네. 네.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 어머니가 가지고 계신 이 한양 아파트는 32평하고 38평을 지금 주력 세대거든요. 요 두 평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지금 민영이었고, 공영이었고 주공이었고 여기 민영 아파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는 투자 아파트가 아닌 실거주 아파트예요.
네.
실거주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내년이면 30년 채워져서 지금 재건축 얘기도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재건축 얘기가 나오면서 아파트 가격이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기존의 소형 평수 아파트들이 이제 그만 올라가고 실거주 목적인 이 30평대 아파트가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면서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두 번째이고, 세 번째는 이 개발 호재 등으로 해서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30년 재건축 얘기 나올 때까지는 가지고 계시고요.
아, 네네.
창동 역사 움직이기 시작하면 조금 더 올라갑니다.
아, 네.
제가 볼 때는 지금에서 한 5천만 원에서 한 1억 정도는 더 상승 여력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 주공 아파트가 우리보다 앞으로 더 오르지는 않나요?
주공 아파트는 지금 한참 더 시간이 걸려요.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재건축돼서 이 끝까지 가기 전까지는 올라가기가 조금 힘들다라고 보셔야 돼요.
아, 네. 아, 네.
네.
네, 시청자분 이렇게 상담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재건축 바람이 불고 창동 역사 개발이 이야기가 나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요. 전문가 의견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로도 고민 사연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샵 3772번으로 보내주신 사연 함께 보도록 할게요. 끝번호 1082번님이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은평구 녹번동 래미안 베라힐즈 25평형 내년 12월에 입주입니다. 실거주용으로 매수해도 될까요? 직장은 도심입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실거주 목적으로 보고 계시긴 하지만 향후에 좀 가격이 상승한다면 더 좋겠죠. 네.
예, 그렇습니다. 일단 그 녹번동의 래미안 베라힐즈 같은 경우는 새 아파트이고 뭐 소형평수 선택하셨는데 저는 매수 반대 의견 드릴게요. 그 이유는 이 래미안 베라힐즈 같은 게 1300세대의 대단지고요. 이 래미안 베라힐즈를 빼고 그 옆 단지들이 뭐 푸르지오라든지 힐스테이트 등 이 단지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그 문자 사연 주신 분께서는 소형 평수를 잘 선택을 하신 것 같은데 이 녹번동의 주변 아파트에 비해서는 분양가도 좀 높았고요. 그리고 지금 프리미엄이 붙어서 지금 다른 지역 아파트보다는 매매 가격이 많이 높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적어 보이기 때문에 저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지역을 추천드리고자 한다면 아예 도심권으로 더 접근을 하셔 도심권에 있는 아파트를 선택하시거나 도시권 인접 지역인데 매매 가격 상승 여력이 보여지는 뭐 마포구 공덕동 이쪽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게 더 도움될 거라 판단됩니다.
조금 더 도심 쪽으로 살펴보시길 권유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다음 문자 보겠습니다. 7650번님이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송파 헬리오시티 34평형 보유 중입니다. 2018년 12월에 입주인데 만세대 규모이다 보니 입주 시 급매물이 나올까 걱정입니다. 전망 어떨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급매물이 나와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좀 일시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 그렇죠. 이제 뭐 정확히 보시는 것 같은데요.
네, 이사님 어떠세요? 네. <laughs>
제가 볼 때도 송파 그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보유하시라는 보유 의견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2008년도에 잠실권에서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하고 지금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하는 게 이제 10년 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보유를 하신다면 매매 가격 상승이 좀 큰 폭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좀 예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2008년도를 예를 들어보자면 2008년도 재건축 단지가 입주했을 때보다 전세 가격은 지금 한 2배 이상 상승을 하였고요. 매매 가격도 한 5억 원 이상은 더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보유하셨으면 좋겠고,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를 할 때는 어느 지역이든 급매물이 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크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아파트가 입주를 하고 매매 가격이 안정적인 시기가 걸리기까지는 한 3년에서 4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매번 3년에서 4년 정도 보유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안정기가 된다라고 한다면 더 많은 매매 가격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송파 헬리오시티는 좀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입주 후 3, 4년 정도 안정기가 올 때까지 안심하시고 보유하셔도 되니까요. 흔들리지 마시고 좀 보유 쪽으로 방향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사연 살펴보는 동안 실시간으로 전화 상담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전화 연결되셨는데 어떤 부분 궁금하세요?
예, 여기 구리시 갈매지구에 갈매역 아이파크 34평 분양권을 보유 중인데요.
네.
매도를 해야 될지 보유를 해야 될지 궁금하고요. 앞으로 전망도 알고 싶어서요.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여기 거주 목적으로 분양받으신 건가요?
아니에요.
투자 목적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
네, 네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갈매역 아이파크에 대해서 전망 전문가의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 그 분양권 지금 매수하셨다 그랬는데 우리 시청자분 거주지는 어떻게 되세요?
아, 구리에 살고 있어요.
아, 구리 쪽에 거주하고 계세요?
네네.
지금 갈매역 아이파크 위치 아주 좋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도 저는 조금 더 보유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일단 입지적으로 제가 한번 설명드려보자면 지금 갈매역 바로 앞에 갈매역 아이파크잖아요.
네. 네.
요 갈매역 위치, 갈매지구 위치는 좌측으로는 노원구예요. 서울 노원구고요.
네.
밑으로는 그 중랑구입니다.
네.
서울 두 쪽과 지금 마주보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별내 신도시, 그리고 우측으로는 다산 신도시입니다.
네.
여기서 입지가 좋은 위치로 지금 자리 잡고 있다고 보여지고 이 지역의 가장 큰 특징은 교통이 아주 좋다라는 점이에요.
네.
지금 좀 더 지도를 줄여서 보자면 지금 여기 포천 구리 고속도로 얼마 전에 지금 개통을 했고요.
네.
여기 외곽순환도로에 북부간선도로가 있습니다. 교통망이 아주 좋은 지역이고 지하철로는 이 경춘선이죠.
네.
갈매역 바로 앞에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교통 호재로 인해서 우리 시청자분 분양가가 한 3억 중후반 정도 되셨죠.
네. 네, 거의 4억 됐어요.
예, 4억 조금 밑으로 저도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한 4억 중반 정도 형성이 돼 있을 거예요, 매매 시세가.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러한 교통 호재로 인해서 매매 가격이 좀 더 올랐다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요 지금 좋은 상황에서도 앞으로 두 개 호재가 더 있어요.
네. 네.
2022년에 예정되어 있는 요 별내지구서부터 암사역까지 8호선 연장선이 개통이 되고요.
예.
그리고 구리에서부터 2025년입니다.
네.
제2경부고속도로가 또 한번 개통이 됩니다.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매매가는 조금 더 상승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예.
조금 더 그 안쪽으로 들여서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갈매역 아이파크 위치 아까 제가 갈매역 그 바로 앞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그 구리 갈매지구에는 1, 2단지는 요건 LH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래를 못하고 이 3단지와 4단지가 현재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예.
요 두 단지 가격이 한 4억 초중반대 가요.
예. 예.
예, 그죠? 그리고 요 밑에 지금 세 단지가 지금 입주, 올해서부터 내년까지 입주를 하게 되는데 요건 도 한 2,400세대 되는데 요것도 지금 한 4억 중반대 정도 형성이 돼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요것들이 다 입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갈매 아이파크만큼 입지가 좋질 않아요. 지하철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제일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른 단지들이 4억 초중반 되어 있으면 <clears throat> 요거보다는 저는 조금 더 높이 상승할 거로 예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교통 호재 있죠.
네.
요런 것들도 해서 저는 한 4, 5천 이상은 다른 단지들이랑 차이 날 거로 예상을 하고 지금 매도 시기는 매도 타이밍 잡으시는 거는 저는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여기서 4억 5천에서 지금 한 5천에서 한 1억 정도는 더 상승 여력 보여지거든요.
네.
요 정도 시세가 된다라고 하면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신도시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그 상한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 네네.
근데 내년 4월에 입주돼요.
네.
그럼 저희가 이제 그거를 보유하고 있으면 지금 그 1가구 2주택이 되거든요.
네. 네네.
그럼 공동 명의로 하는 게 더 유리한가요? 어떻게 하는 게?
세금 부분에 있어서는 공동 명의가 더 유리하죠.
네.
네, 두 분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구리 살고 계신 거 매도하실 의향은 없으세요?
네. 아, 거기는 작년 6월에 입주를 했어요. 새 아파트로.
작년 6월에 입주하셨으면 작년 6월에 입주하셨고 구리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2018년 4월이에요.
네. 4월에.
그죠?
예, 예, 예.
요 소유권 이전하시고 요거 3년 내에 처분하시면은 비과세인 건 아시죠?
예, 예.
예, 그때 대해서 양도세 어떤 게 많이 나오는지 봐서 하나를 처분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 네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시청자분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다음 시청자분의 사연은 문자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번호 0451번님이 보내주신 내용 보도록 할게요. 동두천 지행동 신시가지 1층 상가 2005년에 분양받아서 9%에서 8%로 수익률이 줄었습니다. 1층이라 공실 위험은 없는데 계속 보유해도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동두천에 있는 상가입니다. 수익률이 좀 줄었기 때문에 걱정스러운 마음 드실 것 같은데요. 계속 보유해도 괜찮을까요?
네, 좀 더 보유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분양받고 10년이 되셨는데 아직도 수익률이 지금 9%인가요? 8%대 유지하고 계시다 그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선택을 잘 하신 것 같고요. 지방이다 보니까 이 환금성의 문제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수익률이 한 7% 정도대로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매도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전화 주신 시청자분 상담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가요?
네. 아, 저기 서울 교대 옆에 있는 32평형 아파트는 저희가 반전세로 임대 중이고요.
네.
현재는 길음뉴타운 9단지 42평형에 전세로 거주 중이에요.
네.
그래서 이 길음 아파트를 매수해도 실거주로 매수해도 괜찮을지 궁금해서요.
지금 궁금하신 게 길음 뉴타운 9단지에 있는 아파트, 지금 몇 평형대 보고 계신다고 하셨죠?
지금 42평형에 전세로 살고 있는데
아, 그 아파트를 그대로 매수하실 계획이신가요?
예, 실거주로 매수를 해도 괜찮을지 또 한 가지
네. 전망에 대해서, 네, 말씀하세요.
지금 반전세로 임대 중인 그 서초동 아파트 보유해도 괜찮은지도 궁금하긴 한데.
네, 일단은 지금 방송 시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요. 가장 먼저 질문 주셨던 길음 뉴타운에 대해서 먼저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지금 방송 시간 관계상 서초동 매도권은 제가 따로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네. 네.
일단은 그 래미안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네.
지금 42평 지금 거주하고 계시다고 그랬는데요.
네.
이게 지금 시세 혹시 알고 계세요?
아, 7억 3천 정도 한대요.
네, 7억 3천이시고 현재 전세는요?
6억 1천에 거주하고 있어요.
아, 6억 1천에 전세 계신 한 1억 2천 갭 차이가 나네요.
네.
네, 지금 40평대 지금 살고 계시는데 뭐 식구가 많으셔서 40평대 거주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그냥 여기는 남편 직장이 가깝고 식구는 많지 않은데 그냥 넓은 게 좋아서.
네. 아, 저는 보통 이렇게 방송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중소형 평 많이 소개해드려요.
네. 네.
추천드리고. 그래서 40평대는 조금 나중에 팔 때 좀 무거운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길음 뉴타운 같은 경우는 실거주자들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투자 금액이 얼마 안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40평대 사셔도 괜찮을 것 같고, 매수 찬성 의견 드리면서 이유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길음 뉴타운 지금 9단지 래미안이고요. 이 위쪽으로 다 길음 뉴타운이에요. 그죠?
네.
근데 여기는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 단점은 이 길음동 위쪽으로 해서부터 쭉 구릉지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갈 때 지금 좀 계단을 통해서 가거나, 거기 지금 에스컬레이터 설치가 돼 있죠, 단지에는.
네.
이제 좀 구릉지라는 단점이 있고, 지금 20평대가 요 지금 내부순환도로 쪽에 지금 병풍처럼 막아주고 있고, 30평대, 40평대 안쪽에 들어가 있죠.
그쵸. 네.
네, 그래서 30평대 이상이 선호되는 단지예요. 20평대는 좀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단지고, 이런 단점이 있고, 장점으로 보자면 이 정릉이라든지 이쪽 종암동 아파트에 비해서 아파트 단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올라갈 때는 이 지역보다는 좀 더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좀 덜 떨어져요.
네. 네.
그래서 이 단지형으로 된 아파트 선택은 잘하셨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매수 찬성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요거 매수 시기는 지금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사도요?
예, 지금 어차피 매물 많지 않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초동 건은 제가 방송 이후에 다시 한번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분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청자 여러분의 고민 사연 모두 만나보고 해결해 드렸는데요. 함께해 주신 이창우 이사님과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최근 몇 년 동안 전세값이 요동치다가 잠잠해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요. 최근 들어서 다시 전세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일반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국민주택기금에서 운용하는 전세자금 대출이 있습니다. 서민 대상인 만큼 대출 한도도 낮고 신청 대상도 저소득층이긴 한데요. 대출 금리가 일반 금융기관보다는 저렴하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